친구들 안녕하세요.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 선생님과 함께 수학 배워볼게요. 선생님 말하는 거랑 수와 함께 따라해 주세요. 시작! 몇 시 몇 분을 <clears throat> 알아볼까요? 1. 몇 시 몇 분을 알아볼까요? 1. 자, <clears throat> 앞에 시계 보이나요? 네, 시계 보면은 짧은 바늘이 있고 또 긴 바늘이 있습니다. 보이나요? 제일 얇은 거, 이거는 빼고 좀 두꺼운 거, 짧은 바늘, 그리고 긴 바늘이 있습니다. 보이나요? 네, 짧은 바늘, 긴 바늘. 요 두 개만 배워볼게요. 자, 요 짧은 바늘. 짧은 바늘 뭐라고 있냐면, 시. 됐나요? 그래서 어디에? 네, 10에 가까이 있죠. 그래서 10시, 10시, 10시. 그리고 긴 바늘. 긴 바늘은 분이라고 했습니다. 분. 알겠나요? 그래서 몇 시 몇 분이에요? 10시, 10시 몇 분? 10시 3분. 3에 있으니까 3분. 맞나요? 아니죠. 자, 3분이 아니고 <clears throat> 시는 그대로 읽으면 되는데 분은 <clears throat> 1에 있으면 몇 분? 1에 있으면 5분. 2에 있으면 몇 분? 자, 1에 있으면 이렇게 1에 분침이 긴 바늘이 1에 있으면 5분, 2에 있으면 몇 분? 5단, 9구단, 5단이랑 같습니다. 2에 있으면 10분, 그리고 3에 있으면 이렇게 2에 있고 3에 있으면 3에 있으면 몇 분? 15분입니다. 알겠나요? 쭉 내려와서 11에 있으면 55분. 알겠나요? 그러면 10시, 10시 몇 분일까요? 3에 있죠. 3에 있으면 몇 분? 15분. 맞죠? 15분입니다.
자, 만약에 그러면 또 해볼까요? 이번에는 바늘이, 긴 바늘이 이렇게. 자, 똑같이 <clears throat> 10시입니다. 10시. 몇 분일까요? 몇 분일까요? 몇 분일까요? 9면은 몇 분? 9, 9단 5단이라고 했다 했죠? 5, 5, 9, 얼마? 45죠? 45분. 몇 분이에요? 10시 45분. 45분입니다. 알겠나요? 오늘은 네, 시, 짧은 거, 시, 긴 바늘, 긴 바늘은 분입니다. 그래서 시와 분에 대해서 배웠습니다. <clears throat> 특별히 시는 그대로 읽으면 되는데, 분은 어떻게? 1에 있으면 5분, 2에 있으면 10분, 11에 있으면 55분입니다. 알겠죠? 네, 학교에 와서 또 함께 또 시간 배워보겠습니다. 수고했습니다.